자, 활동 일 번 육분의 오 나누기 육분의 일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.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분모가 같은 진분수끼리의 나눗셈이죠. 분모가 같은 진분수 육분의 오와 육분의 일, 즉 분모가 육으로 같은 분수입니다. 그리고 전 시간에 배운 나눗셈의 의미에는 두 가지가 있었죠. 첫 번째, 똑같게 나눈다 등분할의 의미와 같은 수를 몇 번 덜어낼 수가 있느냐, 동수, 누, 감의 의미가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나눗셈을 할 때는 동수, 누감의 원리를, 의미를 생각해서 어저께 구해보았습니다. 육분의 오 나누기 육분의 일을 살펴보면 자연수 일을 총 여섯 등분으로 나눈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육분의 오 나누기 육분의 일을 계산하려면 어떤 나눗셈 방법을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? 등분할이냐, 동수 누감의 의미냐를 생각해 보면은 어느 것을 사용해야 될지, 즉 육분의 일, 육분의 일, 육분의 일, 육분의 일, 육분의 일, 육분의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해 보면은 몇 번 덜어내느냐의 의미를 사용해야 되겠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번 육분의 오에서 육분의 일을 몇 번 뺄 수 있습니까? 직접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분의 오는 육분의 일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보시는 바와 같이 총 다섯 번을 뺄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질문, 육분의 오 나누기 육분의 일은 얼마라고 생각합니까? 육분의 오 나누기 육분의 일, 즉 육분의 일을 몇 번 덜어낼 수 있습니까?의 의미로 생각하면 다섯 번을 덜어낼 수가 있었죠. 따라서 몫은 오가 됩니다. 육분의 오 나누기 육분의 일은 오 나누기 일로 바꾸어 계산해도 됩니까? 자, 그러면 육분의 오의 의미를 살펴보면 육분의 오는 기준인 육분의 일이 몇 개가 있을까요? 다섯 개가 있는 거죠. 육분의 오는 육분의 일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는 거죠. 그렇다면 육분의 일은 기준이 육분의 일이 몇 개가 있는 걸까요? 그렇죠. 한 개가 있는 겁니다. 따라서 육분의 오 나누기 육분의 일. 육분의 오를 육분의 일로 나누는 것은 목신 오를 일로 나누는 것과 의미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.